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문티비의 최종열입니다. 어제는 시더가 찾을 세 가지 중에서 두 번째 영적 서밋에 대해서 나눠봤어요. 시더가 찾을 세 가지 서밋. 무엇을 위해서? 회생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반드시 찾을 세 가지 서밋이 있다. 서밋이라고 하는 단어는 대통령, 최정상의, 그래서 이십 개 나라의 정상들, 그게 서밋이래요. 그래서 세 가지 서밋이 되면 첫 번째가 영적인 대통령, 두 번째가 기능의 대통령, 기능장, 기능 경기대회, 이렇게 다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 마지막 분에 이거는 참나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문화의 대통령이래요. 영적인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이렇게 세 가지. 이거는 세상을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주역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어느 시대든 성공자, 주인공이 되려면은 세 가지 서밋을 이걸 찾을 때 그때부터 되는 거예요. 찾는 훈련. 이게 돼야 돼요. 영적인 서밋이 된다, 이 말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사람을 살리려면은 인생관이 다 정립이 돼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시대를 살리려면은 역사관이 정립이 돼 있어야 돼요. 세상을 살리려면은 세계관이 딱 정립이 돼 있어야 된다고요. 제가 그냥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 나라가 여기 있고, 여기 사탄 나라가 둘러치고 있고, 그 바깥에 광활한 우주, 광활한 여기가 하나님의 세계예요.
나라, 하나님의 세계라고. 세상 나라를 포위하고 있는 것이 사탄의 나라예요. 나라. 사탄이 세상을 포위하는 방법이 함정을 파고 철조망을 치고 그리고 올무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이중 삼중으로 다 딱 포위망이 쳐져 있는 거예요. 이게 한눈에 보여져야지만이 영적 서밋이 가능한 거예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가 동시에 보여지고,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세상의 언어, 사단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 세상의 문화, 사단의 문화, 하늘의 문화, 세상에 필요한 사람, 사단에게 필요한 사람, 하늘에 필요한 사람, 이렇게 이런 세계관이 딱 정립돼서 사탄 세계관은 끝없이 만물을 전부 우상으로 만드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만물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인간이 만물 앞에 다 무릎 꿇고 절하게 만들어. 그러면서 그 위에서 경배를 받고 있는 게 사탄 나라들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과 하늘의 악한 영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영적 대통령으로 영적 서밋이 딱 될 때는 사실 보는 눈, 진실 보는 눈, 현실 보는 눈, 이게 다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보러 영적 사실을 보는 눈. 이게 영적 사실 보는 눈을 얘기한 거예요. 영적 사실. 제가 영적 세계 연구소, 영적 세계 연구원, 영적 문제 연구소 이런 단어를 써갖고 온 지도 한 이십 년이 됐네. 그 시더가 찾을 세 가지 서밋은 첫째가 영적 서밋이요. 그래서 이 사탄, 마귀, 귀신을 결박하고 사단의 나라를 다 박살내면서 세상 나라를 구원할 수 있는 하늘의 권능을 받는 게 영적 서밋의 첫 번째예요. 두 번째입니다. 기능 서밋은 세상을 다 구원할 수 있는 이게 뭐가 있어요? 재능이 있어야 돼요. 재능. 여기는 하늘의 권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권능. 하늘의 권세고 하늘의 능력이 있어요. 여기는 재능이 있어야 돼요. 다 살려낼 수 있는 재주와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을 일을 다스리고 정복해서 능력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이 기능 대통령, 기능 서밋이 되려면 배우는 학습 능력, 현장을 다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현장, 어? 현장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있어야 돼. 그거에 맞춰가지고 내가 또 힘했으니까 내가 나를 살리는, 어? 살리는 이런 능력이 있어요. 이게 바로 재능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늘의 재주, 하늘과 뜻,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사람의 하늘 천명, 소명, 사명을 이룰 수 있는 재주가 있어야 돼. 재주, 재자. 그래 천재라는 거예요. 그게 기능 서밋이에요. 사람을 살리고 일을 살리고 다 여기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전부 여기서 문화 서밋은 뭐냐? 기능 서밋은 재능이고 문화 서밋은 언어 구사예요. 언어 구사를 하는데 생언을 구사하는 거예요. 생언 구사. 생언 구사하는 거예요. 말이 다르고 쓰는 단어가 다르고 글이 다르고 참 표시하는 게 다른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말에 생기가 들어가 있고 단어에 생기가 들어가 있고 글에 생기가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책은 책인데 다른 책이 있어. 그게 성경이에요. 거룩한 성자 이걸 썼어요. 거룩한 성자도 똑같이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에요. 거룩한 성자 자체가 생기라고 봐야 되는 게, 자, 귀자에다가 입구자에다가 임금왕자가 여기 딱 붙은 거예요. 임금의 귀와 입 이런 뜻이에요. 그게 성직 이렇게 되지. 거룩한 직분, 직자를 쓰면 직분이야. 성직 거룩한 직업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쓰는 말, 단어, 글, 모든 언어 구사하는데 생기가 막 들어가는 거예요. 살리는 말, 살리는 단어, 살리는 글 이런 걸 쓰는 거예요. 그게 똑같이 글을 쓰는데 달라. 그래서 이런 걸 쓰는 언어 구사할 적에 참 뭐 뭐가 들어가느냐면은 생기가 딱 들어간단 말이에요.
맛있는 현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밥을 잘 저어주세요.
네. 생명을 살리는 기운기자 생기가 들어가는 언어를 구사하는 거예요. 반대로 사탄 나라는 전부 죽이는 사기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부드럽게 하고 우아하게 말하는데 다 달라. 오늘은 시더스를 회생하고 시스템 코리아를 부활시키고, 그래서 시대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는 시더스에서 추구했던, 원래 추구했던 울트라 부자가 거룩한 나라의 위대한 대한민국, 거룩한 백성, 그게 추구하던 거예요. 목표가 달라야 돼요. 목표. 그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삶의 목표가 다르고 목적이 다른 게. 그래서 하는 말이 제가 시더스 회생은 그러죠. 죄를 감하고 죄를 감하고 피해를 삼백 퍼센트 복구하고, 기본이 이 점 육 배였으니까 거기에 경비를 플러스 시켜서 순수한 삼백 퍼센트 복구하고, 원래 추구했던 이상과 꿈을 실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할 수 있는 능력자로 딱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시더다운 시더. 시더는 백향목 같아서 이래요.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로 십오 절. 삼천오백 년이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백 가지 향기를 풍기면서 무병장수를 상징하는 백향목 같아서 이렇게 되려고 그러니까 우리의 이런 힘을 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 세상 나라가 사탄 나라에 이중, 삼중으로 포위가 돼 있는데 여기를 뚫고 나올 능력자가 어디 있어? 영적 사회 세계를 보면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시더스가 회생한다, 부활한다, 절대 불가능한 겁니다. 인간의 방법대로, 세상 방법대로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이 속에 절대 불가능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하나님 절대 계획이 뭔가, 아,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갖다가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서 이백사십 개, 사십여 개의 나라가 있는 지구, 이만여 종족들이 살고 있는 지구 땅에 진짜 이거를 갖다 살려낼 수 있는 거룩한 나라에 소유된 백성으로 왕 같은 권세와 제사장적인 축복과 생기를 불어넣는 선지자적 사명을 일깨워주고, 그래 시더스 사태를 통해서 시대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겠다, 이 계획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더라도 시더스 사태는 곧 기독교인들 다 깨우고 이 안에 들어왔던 이방인들 다 깨워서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났던 아브라함, 그가 삼백십팔 명의 가병을 세우면서 가나안 땅을 딱 정복할 수 있는 갑부 거부가 되기까지 딱 이끌어갔던 그와 같이 복음을 회복하고 기도의 누림 속에 세상을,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다스리고 정복하면서 믿음의 조상, 믿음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실현시키는 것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을 세우고 다 복음을 회복시키고 기도 속에 누림 속으로 들어가는 걸 이삭을 통해서 보여줬고, 그리고 네 명의 여자애들을 인해서 정말 다 열두 지파를 이루면서 이스라엘 나라의 기초를 딱 놓는 십이 지파, 칠십 인 제자 이 장로를 딱 세워놓는 이런 어마어마한 비밀도 칠십 인 장로를 세워놓고, 그래는 나라를 갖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이스라엘 나라를 딱 세워 영적인 이스라엘 나라로 대한민국이 세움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시더스에 들어와 있는 진짜 영적인 서밋, 기능의 서밋, 문화의 서밋이 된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세워지면서 시스템 코리아는 부활하고 시더스 그룹은 회생하게 되는 길이 쫙 열리게 되는 겁니다. 나는 영혼의 파스크를 넣어서 하늘의 뜻과 계획을 딱 찾아서 전달하는 이 얘기를 하는, 이걸 언약으로 붙잡았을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걸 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의 절대의 계획이 딱 보여지면 그때부터 절대 가능으로 싹 바뀌는, 다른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해요. 골리앗이 쳐들어왔는데 골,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골리앗을 이길 재간이 없어. 그런데 다윗은 쉬워. 그냥 군복을 안 입고 창과 칼을 안 들었는데 물맷돌 하나 가지고 다 이겨버려요. 이렇게 요셉이 영적 서밋으로 훈련되는 창세기 삼십칠 장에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다 절하는 그걸 놓고 이렇게 노예로 팔려간, 여기에서는 노예가 그리고 깜빵에 들어간 놈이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 여긴 의사소통이 한 명도 그래. 오직 하나님을 바라다보고 하나님 안에서 전부 답을 다 찾는 게 하늘의 뜻과 계획을 막 찾는 훈련이 계속 그걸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재주와 능력을 실력 발휘한 거예요. 살림살이하는 경제교육, 그리고 왕을 모시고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정책을 입안하는 왕의 죄수들, 강요들을 다 살리는 재주와 능력을 실력 발휘하는 기능 대통령 역할을 자질을 갖추는 거예요. 그래 놓고 세상을 살리는데 전부 이제는 언어 구사, 생언을 구사하는 거야. 말, 단어, 글, 여기 전부 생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인생을 성공하기 위해서라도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이란 단어를 붙들고 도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오직이 발견하는 거예요. 두 번째, 유일성을 누리는 거예요. 세 번째, 재창조에 도전하는 겁니다. 그럴 때 싹 다 살려나는 응답이 되는 겁니다. 시더스 가족 여러분, 참문TV 가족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시대를 살리는 걸 살리기 위해서 영적 서밋, 기능성이 문화 서밋의 언약을 붙들고 말, 단어, 글, 언어 구사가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는, 생기를 불어넣는 정말 생언을 구사하는 문화 서밋이 탁 되면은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시간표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게 임하였고, 그래서 이중 삼중으로 포위당해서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세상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이때 조용히 뭘로? 기도를 꺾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제 저녁에 이성희 변호사 십일월 이십칠일 이날에 사실상으로다가 한마디로 이제 재판에 회생법정에서 있었던 것, 그런가 하면은 신탁무효 소송, 국회에서 법 입법이 어제 통과되는 것, 이런 거 하나 다 볼 때 보면 때에 따라서 하나님의 돕는 은혜 가운데 하나하나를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동시에 역사하고 있는 것을 방송을 통해서 하는 걸 보았죠. 저는 압니다. 영적 세계관, 역사관, 인생관을 다 나름대로 정립하고 있는 사람이 이세기 변호사예요. 그러니까 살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재능을 가지고 있어. 기능이 좀 있어. 그게 바로 살리는 기능, 돌보는 기능이 있어. 그게 바로 지키는 파수꾼 하는 정길영 대표예요. 그런가 하면은 정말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설계라고 하는 단어만 쓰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건강 설계, 사업 설계, 기업 설계 이러면 다 할 수 있어요. 사람을 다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걸 보고 전도, 그리고 살린다 해서 기업. 그래서 사람 살리는 전도 기업, 이걸 딱 세워놓고 그걸 모델로 해서 전 분야의 전 산업을 다 이렇게 세우는 게 세상 살리는 선교산업, 전도와 선교, 그걸 살리는 복음, 그걸 누리는 기도, 이 네 단어를 가지고 인생 살리고 인생을 복음하고 세상 살리고 세상을 복음하는 설계, 디자인, 말씀 편집, 편집, 설계, 디자인 하는 거는 지금도 끝없이 해왔기 때문에 그걸 받아서 하는 영혼의 파수꾼 역할은 할 수 있어요. 오늘도 정말로 살리는 파수꾼, 지키는 파수꾼, 영혼의 파수꾼들이 모여서 진짜 이제 새롭게 실이 오직을 발견하고 유일성을 누리면서 재창조에 도전하는 가운데 정말로 죄를 감하고 삼백 퍼센트 피해를 복구하면서 원래 추구했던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한 증거로 백만장자 참 이게 나오는 거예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을 통해서 정말로 응답으로 백만장자 육백만의 울트라 부자, 육천억의 울트라 부자들이 버글버글버글버글 일어나면 육천억의 울트라 부자가 백만 명이 나오고, 그리고 육백억의 울트라 부자가 이천만 명이 나왔다. 그러면 지이십 개의 나라를 다 베이스로 다 해서 전 세계를 살리는 원래 추구하던 꿈을 다 이루게 될 겁니다. 그래서 원래 추구하던 이상과 꿈을 실현하는 데 도전하는 그런 준조합원 여러분, 시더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승을 빕니다.